9월 15일 야곱의 우물입니다. 요즘 아이들은 줄여서 말하기를 좋아해서 야곱의 우물을 야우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도 야곱의 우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의 강물이 터져 나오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길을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어 주소서. 아멘. 오 주님, 코로나19의 두려움 속에서 주 앞에 부르짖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속히 이 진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옵소서. 오늘도 방역의 일선에서 수고하는 모든 종사자들에게 하늘의 큰 위로와 독수리 날개치는 새 힘을 얻게 하옵시고, 어떤 이유로도 예수의 몸된 교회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며 조심하고 또 조심해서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주의 몸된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아침도 야곱의 우물 되신 예수 앞에 나왔사오니 오늘 살아날 수 있을 만한 은혜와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상고하여야 할, 묵상해야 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26장 1절로 27장 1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먼저 26장 1절로 7절까지 말씀을 합독하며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날에 유대 땅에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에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고한 자의 걸음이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케 하시는도다. 아멘. 저는 오늘 이 본문 전체를 정직이라는 주제로 한번 삼아봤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6절의 내용 묵상은 무엇입니까? 그날에 유대 땅에서 노래를 부른답니다. 그 노래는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구원하여 주셨다. 반드시 코로나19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날이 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날이 오지 않았어도 지금 노래하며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 선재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앞으로 될 것을 확신할 때 찬양할 수 있다는 의미지요. 문은 한 곳인데 신의와 의로움을 사모하는 자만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의 문은 딱 하나라는 겁니다. 그날을 볼 수 있는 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입니다. 예수의 신의, 예수의 의로움을 사모하는 사람, 예수님이 다스리시고 예수님이 구원하시고 예수님이 해결하시고 예수님이 치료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의 사람만 들어가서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으로 평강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는 뭡니까? 예수만 신뢰하고 예수만 의지하고 예수만 붙잡는 사람, 그 사람들은 여호와의 영원한 반석 위에 세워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반면 교만한 자, 높아진 자, 높은 데 거하는 사람, 또 자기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 나는 넉넉히 감당할 수 있다, 인본주의에 매달려 있는 사람들은 낮추시고 땅에 엎으시며 진토에 미치게 하신답니다. 그리고 의로운 자의 길은 하나님께서 평탄케 하시고, 여기서 이 첩경은 뭡니까? 빠른 길, 커트웨이, 지름길을 말합니다. 우리 의로운 사람, 예수 그분 하나만 의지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인생길을 지름길로 방황하지 않습니다. 40년 방황하지 않습니다. 일주일이면 들어가는 것이 가나안 땅입니다. 오늘도 예수 붙들고 오늘도 구름기둥 불기둥만 의지하며 말씀을 의지하여 걸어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지름길을 평탄케 하시는 은혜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찬양할 수 있는 이유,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거룩한 마음, 거룩한 문으로 들어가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8절로 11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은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11절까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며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라. 리이다. 아멘. 내용 묵상입니다. 위기 상황, 고난의 상황, 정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상황 속에서 심지가 견고한 사람들을 갖고 있는 삶의 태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만 바라봅니다. 밤에도 낮에도 잘 돼도 기대만큼 미치지 못했어도 실패했어도 절망의 막다른 날먹에 임했어도 끝까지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배웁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라는 19라는 이 엄정한 상황 속에서 뭘 배워야 돼요? 권모술수도 아니고 임기응변도 아니에요. 우린 정직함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의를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이 의를 붙드는 거예요. 이걸 배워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나 악인은 똑같은 해결을 받고 똑같이 구원을 받아도 하나님의 의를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어떤 해결이 되고 구원을 받으면 자기 잘난 맛에 거들먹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이 이들을 영원히 제하여 버리십니다. 악인이 판을 치고 다니며 불의가 이 땅에서 큰 소리 치고 다닐 때 믿음의 사람들은 그들 앞에서 정말 마른 장작만도 못할 만큼 꿈틀거리는 지렁이만도 못할 만큼 미약해 보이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만 기대하고 하나님만 의뢰하고 하나님에게만 기도하고 찬양하는 사람으로 살아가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구원을 베풀어 주시사 우리로 영원토록 찬양할 수 있는 반열에 올려주실 줄 믿습니다. 15절까지입니다. 12, 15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니 주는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할렐루야.
거짓과 겉멋술수, 악이 판을 칠 때, 그들이 기승을 부릴 때, 코로나19의 엄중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하나님이 꺾어주셔야 꺾고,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막게 되고, 하나님이 풀어주셔야 해결되고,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형통한 길을 걷고 있는 우리들의 믿음대로 이루어지기를 끝까지 기도해야 돼. 그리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하신다고요? 경계를 확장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사람들은 이 코로나19 이후의 시대에 경계를 열어주세요. 경계를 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업가들은 코로나19 이후에 더 큰 축복을 받을 것을 지금부터 계수하여 준비하세요. 또 어떤 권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코로나19 시대에 여러분의 권위의 바운더리가 더 넓어질 것을 바라보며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리더십을 기르세요. 하나님을 더 의뢰하세요. 기도의 시간을 더 많이 드리세요. 말씀 보는 시간을 더 많이 드리세요. 야곱의 우물을 자주 방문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모든 경계를 넓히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16절에서 우리 27장 1절까지입니다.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였사오며 주의 징벌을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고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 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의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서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날 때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멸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들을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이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로다. 아멘. 아유, 그날에 악인이 불의를 자랑스럽게 저지르고 믿음의 사람들을 공포심으로 몰아갈 때, 그날에 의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치 해산을 앞두고 있는 산모의 몸부림치는 그것처럼요. 그러나 고통스러움은 고통스러울수록 더욱 기도의 힘을 발하고, 갑갑할수록 더 기도에 전진하고, 무거울수록 더 기도의 힘을 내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들어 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진노의 때에는요, 문을 닫고 기도하래. 골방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는 대면에서 우리가 기도할 수는 없어도 골방 기도가 살아나야 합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2주 정도 우리 교역자들이 먼저 하루에 6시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하 2층 저 끝 골방에 들어가서 목회자들이 하루에 3시간씩 2번 기도를 합니다. 새벽 5시에서 오후 밤 11시까지 그들은 기도합니다. 저도 부목사들이 6시간 기도하는데 그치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시간을 넓혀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요? 지경이 넓혀질 날 오거든요. 그날을 위해서 영적으로 무장하고 영적으로 커지고 영적으로 넓어져야 합니다. 오늘 세 가지의 이 단원에서 우리에게 준 영적인 원리는 무엇이 있을까요? 예, 심지가 견고해야 됩니다. 문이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마침내 이루실 것을 믿고, 하나님이 마침내 구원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는 사람. 두 번째 단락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원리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단락에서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원리는 하나님의 위엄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엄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 위엄을 바라볼 수 있는 실제 상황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찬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드리는 예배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인도하는 예배가 아니라 내가 드리는 예배가 여러분 골방에서부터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때 믿음의 사람들은 문을 닫고 기도해야 합니다. 적용입니다. 문을 닫고 기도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갖자. 오전, 오후, 저녁에 골방 기도에 불을 지피자. 세 번째, 빠른 시간 내에 금식 기도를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을 적용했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코로나19와 긴 장마, 연이은 태풍 속에서도 주님을 찾는 기도의 사람들, 기도의 열정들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석천제일교회 성도들은 골방기도로 새 출발하게 하옵소서. 코로나19의 위협 속에서 성도들을 지키고 구원해 주실 성벽과 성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임을 알게 하옵소서. 기도의 향기, 찬양의 향기가 멈추지 아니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진노 속에서도 주님의 의를 배워가는 우리 교우들 되게 하옵소서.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코로나19와 긴 장마, 연이어 올라온 태풍으로 인하여 삼천리 금수강산은 온통 상체기가 나고 백성들은 신음 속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주여, 이 고통이, 이 환난이, 이 고난이 깊을수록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게 하시고 기도의 열정이 더 살아나 주 앞에 달려나오는 사람의 수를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문을 걸어 잠그는 하나님 골방 기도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일어나게 하옵소서.
6시간씩 기도하고 있는 우리 부목사님들을 하나님이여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주셔서 기도가 살아나게 하시고 기도가 삶이 되게 하시고 무릎으로 목회하는 기초석이 되게 하옵소서. 개인의 예배가 있게 하소서. 개인의 찬송이 있게 하소서. 공예배가 예배가 아니라 나의 예배가 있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을 부르게 하소서. 그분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골방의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기도의 향기가 멈추지 않게 하소서. 찬양의 향기가 끝나지 않게 하옵소서. 이 교회가 흩어지는 교회로서, 뭉쳐지는 교회로서 아버지 찬양과 기도의 향기가 날마다 피어오르게 하옵소서. 주의 진노 속에서 주의 의를 배워가는 거룩한 교회로 이 교회를 축복해 주옵소서. 정직에 부끄러움이 없게 하시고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성실을 식물로 삼고 오늘도 주님 앞에 한 발 한 발 걸어나가는 의를 배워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문은 하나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해결자이시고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치료자이시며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방패이며 요새이며 그늘막이 되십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무뎌 있고 이 엄정한 시대에 잠들어 있는 성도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저들이 다시 한번 일어나야 합니다. 저들을 흔들어 깨워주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시고 저들의 마음의 소원대로 기도의 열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결단의 찬양으로 406장 찬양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406장 찬양입니다. 406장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난 나 영혼 편히 쉴 곳다. 풍랑 일어도 완전한 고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에 지혜, 주의 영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일세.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고 위태할 때도 함께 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에 지혜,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일세. 할렐루야. 오늘도요, 힘들수록 절망할수록 주의 팔을 의지하고 이 어두운 세상, 고난의 세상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